그래서 여러 경우에 애도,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대상들을 상실함으로써 생기는 어려움들을 애도의 과정 속을 가면서 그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우리가 쭉 보고 있는데, 애도를 잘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내면 속에 있는 내적 대상들이 얼마나 좋은 대상들로 있느냐, 좋은 경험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내사되어 있느냐 하는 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 어떤 상실이 일어났을 때도 어떤 애도하는 과정 속에서 지금 상실한 그 대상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경험들을 언어로 표현하고, 그리고 그 경험들을 충분하게 다시 재경험하면서 그것을 우리의 경험으로, 기억으로 가져올 수도 있다고 할 수 있겠고, 어쩌면 그 경험들 하나하나가 우리 내사돼서 우리가 상실한 그 대상의 구체적인 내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좋은 경험들을 우리 것으로 소화해서 우리의 내적인 것으로 가져오는 작업들이 어쩌면 애도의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하지 않느냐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근데 애도는 굉장히 극심한 아픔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지금 우리가 상실한 그 대상에 대한 좋은 점만을 우리가 가져오는 것뿐만이 아니고, 어쩌면 나는 이 대상을 잃어버림으로써 마치 내가 사라져버리는 것 같은 이 두려움인데, 애도 과정 속에서 실제 지금 내가 잃어버린 대상 이외에도 나에게 좋은 대상들이 내 안에 많이 잠재해 있는데, 그 좋은 대상들을 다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인데, 내 안에 기존부터 있어왔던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어왔던 좋은 대상들을 하나하나 되살려내는 작업. 그래서 내면에 있는 좋은 대상들을 충분하게 되살려내는 작업이 애도 과정 속에서 큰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상실한 대상에 대한 좋은 경험들이나 좋은 정서들을 살려내는 작업도 중요하지만, 지금 그 대상 이외에도 나의 큰 자원인 나에게 생명력을 주어온 좋은 대상들, 어떤 분에게는 자기 부모님일 수도 있고 선생님들도 좋은 성직자들도 있었고 좋은 친구들, 좋은 이웃들, 이 좋은 대상들이 우리한테 우리 내면 세계에 많이 있는데, 마치 애도를 당하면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 것 같고 내 내면 세계가 텅 비어버린 것 같은 이런 절망감을 갖게 되는데, 애도 과정 속에서 내가 지금 상실했다고 느끼고 있는 모든 내면 세계가 다 무너져 버렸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내 내면 세계 속에서는 아직도 온전하게 살아있는 좋은 대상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단순한 이해가 아니라 어쩌면 그분들이 주는 좋은 영향 속에서 우리가 생명력을 다시 회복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쩌면 상담으로 이분들을 도와주시는 분들은 그러한 체험들이 내 안에 내적 대상들을 다시 되살리는 작업에 좋은 협조자가 되고 상담하는 분 자체가 새로운 대상 관계를 이루는 거기 때문에 잃어버린 대상으로부터 회수된 이 리비도가 지금 새로 돕고 있는 이분에게 옮겨오는 과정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새로운 관계가 이분에게 또 새로운 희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애도하는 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분들이 현실적으로 좋은 대상, 무조건적인 좋은 대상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이분에게 필요한 정도의 좋은 대상이 되어준다는 것은 이분들의 애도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죠. 그래서 과거에 이분에게 좋은 영향을 미쳤던 내적 대상들과 그리고 현재 이분을 아끼고 사랑하고 그리고 도우려고 하는 주위에 있는 좋은 대상들이 이분이 힘들어하고 있는 이 과정을 겪어내면서 좀 더 원숙한 인격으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주위에 계신 돕는 분들의 역할을 우리가 무시하지 말고 우리가 기회되는 대로 이런 역할을 좀 잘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어요.